아, 됐다. 뭐야 이게. 뭐야. 뭐야. 어? 뭐지? 저는 지금 제주도에 왔습니다. 짜자잔. 지금 이제 with 코로나가 시작돼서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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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많아요. 평일인데. 뚜벅이라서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우리나라 너무 좋아요. 지금 여기 버스 기다리는데 한 15분 남았는데 화장실 좀 가고 싶어서 뒤에 분한테 부탁했습니다. 이런 게 되는 국내 여행 너무 좋아. 물론 해외에서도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국내가 더 마음이 편하죠? 아이고, 찾으셨대요?
네네, 지금 일단 오는 거라 가지고 조금 걸리긴 하거든요.
아, 네. 아, 진짜 역대급으로 정신이 없습니다. 버스 한 20분 기다리고 딱 이제 짐을 넣으려고 하는 순간, 아, 내 드론 생각이 난 거예요. 아까 비행기 탈 때 자리 바로 밑에다가 놨거든요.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와가지고 이야기했더니 다행히 찾았다고 해서 그걸 지금 찾으러 왔습니다. 아, 진짜 뭔가 이동을 할 때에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요. 왜 그랬지? 그래도 이것도 진짜 한국에서 국내에서 여행하는 거니까 찾았지. 올 수 있었지. 찾은 게 어디야. 짐이 많다는 건 이렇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뺏긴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건 진짜 미니멀리즘입니다. 미니멀리즘.
그러니까 이거 아, 신문 차라리 차 내면 되잖아.
여기 서귀포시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사실 그냥 웬만한 도시 같아요. 만약에 제주도 여행 저녁에 와야 되고 렌트카 빌리는 게 좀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도심에 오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 왜냐면 여기까지 오는 버스가 굉장히 많고 또 이렇게 걸어가기가 편해가지고 올만하죠. 뚜벅이 여행자에게 참 오기 편한 서귀포시.
근데 오늘 좀 우여곡절이 많았다. 진짜 여기 올 때도 표 저는 당일날 사도 별로 안 비싸지길래 이렇게 하루 일정 보다가 좀 편한 시간에 가려고 표를 미리 안 샀거든요. 근데 갑자기 다 매진이 돼가지고 와, 나 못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 예약도 해놨는데? 와, 그래가지고 너무 걱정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아, 뭐래. 그래서 부랴부랴 8만 원 정도로 표를 끊었는데 제가 제주도 비행기 표 끄는 것 중에서 제일 비쌉니다. 미리미리 끊어야겠어, 앞으로는. 그리고 이쪽 근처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숙소들이 많아요. 제가 지금 가는 숙소도 웬만하면 주말에도 3만 원대에 끊을 수 있는 호텔이거든요. 저는 좀 늦어서 4만 원 초반대에 예약했지만 이런 좀 5만 원 밑에의 가성비 숙소들이 찾아보니까 많더라고요. 아, 저는 배고픕니다. 지금 저녁도 못 먹었어. 일단 체크인을 하고 나와서 뭘 먹든지 하려고요. 곳이 있을까? 지금 사실 10시가 넘었거든요. 지금이 10시 반이에요. 10시 반. 저기 있습니다. 저기 있어. 신신호텔. 아까 전화 왔어요. 호텔에서. 언제 오시냐고. <laughs> 3일 동안 예약했는데 만실이어서 좀 낮은 층수로 배정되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안 그러면 여기 view도 되게 좋은데. 오, 괜찮다, 로비. 여기 맞나? 안녕하세요.
투숙하시는 동안 객실 청소 필요하시면 외출하시기 전에 카드키 꽂는 곳 옆쪽 아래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고 외출해주시면 기본적인 청소 도와드리고.
네. 생각보다 깔끔깔끔한데? 와, 좋다. 가격이 믿기지 않는 그런 컨디션이에요. 좋은데? 바로 태양열이 보이는 <laughs> view입니다. 근데 다행히 내일 좀 방을 옮겨주신대요. 오, 완전 최신식이야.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어디가 어딘지 모르는 게 함정이에요. 아, 이게 화장실이다. 화장실, 화장실, 짜자잔.
바디워시, 린스, 샴푸까지 다 있고 비데도 있는 진짜 완전 가성비 good good의 호텔입니다. 오늘은 좀 고생했네요. <laughs> 밥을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10시 반이지만 시도해본다. 근데 살짝 알 수 없는 냄새가 나서 좀 환기 좀 시키려고요. 약간 이게 모텔 냄새는 아닌데 뭔가 냄새가 나. TV도 있고 그리고 냉장고도 있습니다. 이렇게. 물도 있네? 호텔에서 물 안 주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. 좋다. 11시가 다 되어가는데 뭘 먹을 수 있을까요? 지금 이 분위기대로 하면 여기 그냥 세븐일레븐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제주도까지 와서 세븐일레븐 참 행운이죠? 어라? 뭔가 있는데? 고기는 좀 그렇네. 김치찌개? 오, 꽤 열린 곳이 있어요. 오, 굶지는 않겠어. 굶지는 않겠어. 헉, 전복 대구탕? 대구탕? 한치물회? 9200번? 9200번? 막회가 2만원인데 2만원이면 혼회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? 혼자 회 먹는 거? 막회 2만원, 한 접시 2만원. 끝났대요, 끝났대. 끝났대, 끝났대. 아, 아쉽다. 저기 마지막에 희망, 삼촌네 돌판구이로 가보겠습니다. 진짜 나의 마지막 희망이다. 사실 여기가 그 지도 평점은 훨씬 좋았어요. 친절하고 맛있다고. 네.
이거 한 블록 지나면 거기는 늦게까지 하니까 걸로 한번 가보세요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친절하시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게 사람을 쫓아낼 때에도 이렇게 친절하게 쫓아내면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. 한 블록 뒤로 가라고 하셨는데 사실 약간 여기가 분위기가 보물섬, 막 미시룸 이런 <laughs> 분위기여가지고 좀 그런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식욕이 두려움을 이기는 거죠. 이 근처에 숙소 잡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시간에 연곳이 있다라는 것에 위안? 그리고 되게 거리들도 여기 골목만 지금 그랬지 위험한 느낌이 아닙니다. 주변에 편의점도 되게 많고 괜찮아요. 오, 진짜 다 열어 있어요. 근데 약간 뭔가 이런 동네 진짜 찐 술집 같은 느낌? 어딜 가보지? 오히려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인데? 꼬꼬실내 소주방 뭐 이런 거, 사방팔방.
딱새우에 15,000원짜리 가져가서 막 맥주랑 먹을까요? 여기 후기가 엄청 좋은데? 잠시만. 아, 안녕하세요. 지금 포장만 되나요?
예.
아, 혹시 제가 후기를 봤는데 막 엄청 많이 주더라고요.
예.
뭘 시켜야지 그렇게 같이 줘요? 딱새우회 시킨다고 그렇게 안 주실 것 같아서.
예, 단품은 단품하고 추가 메뉴는 그렇게 안 나가고요.
네네네. 아, 여기 메뉴를 그걸 봐가지고 혼자 먹을 건데.
예. 혼자 드실 거예요?
네네네.
그러면 저희가 되는데 다 못 드세요.
그럴 것 같아요.
여기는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축소해가지고 예, 1인 세트를 만들어 놨고요.
1인 세트.
1인 세트 같은 경우 이렇게 나가는데
어머머머. 어머머머머머머머. 여기 너무 친절하세요. 저 기다리는 동안 조금 먹어보라고 비빔국수를 주신다고 합니다. 지금 너무 건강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홀 영업은 안 하신대요.
많이 드시면 저거 못 먹으니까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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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일이야.
간단하게 그냥 간식으로 모자라시면 요거 다 먹어가지고.
<laughs> 간식, 와. 메인 요리들을 주셨는데요? 거의 친정엄마가 뭐 싸주는 느낌인데요? <laughs> 진짜 많은데? 혼자 먹기에? 두 손 가득하네요. 22,000원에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이게 사방팔방 횟집입니다. 여기까지 헤맨 그런 보람이 있네요. 와, 이거 한 3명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아, 무거워. 무거웠어요, 무거웠어. 먹어볼까? 12시지만 이제 방어철이 돌아와서 방어회를 시켰습니다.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일단 이거 방어, 그리고 밥도 주셨어요. 이렇게 여기가 좀 특이하게 밥이랑 이렇게 장이랑 해가지고 해남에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김까지 해가지고 무슨 국물 같은 거 주셨어요. 국물. 이건 이렇게 기본으로 주셨고 또 하나 있고, 요런 진짜 술집 다른 데 가면 이것만 22,000원에 팔 것 같은 이 스키다시를 이렇게 주셨습니다. 너무 풍족합니다. 옷부터 갈아입을게요. 옷부터. 와, 이렇게 차려놓으니까 진짜 진짜 가성비 최고네요. 방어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나온 거지. 22,000원. 잔놀 공간 겨우겨우 마련했어요. 제주 막걸리. 김 깔아뭉개고 안 먹을 뻔했네. 그리고 김까지. 김까지. 오늘 이렇게 행복하려고 제가 고생을 했나 봅니다. 고생.
음식은 무엇보다 맛이 중요하죠. 맛이. 먹어보겠습니다. 김도 혼자 샀는데 되게 많이 주셨어. 김을 올리고 또 맛있다. 아, 이것도 맛있어. 제가 돈가스를 딱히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 돈가스 자체가 그냥 싸구려 돈가스가 아니야. 이런 스키다시는 어디서 이제 받아서 데펴서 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. 퀄리티 봐. 맛있어. 방어 상추쌈을 해 먹을게요. 이거는 이 백김치도 주셨거든요. 백김치 올려놓고 고추 에다가 딱 해서. 구성만 요란한 그런 집이 아니네요. 진짜 모든 게 다 맛있네. 초밥까지 주셨어. 왜 1인 세트야? 이렇게 먹으면 진짜 배 터질 것 같은데? 짜자잔. 이거의 유일한 단점은 김 사이로 약간 이런 간장이 흘러내리는 거? 끝이 아니에요. 새우튀김도 있어. 이거는 시간이 좀 지나서 지금 살짝 눅눅해졌어요. 근데도 맛있어. 와, 22,000원 구성에 간장새우 초밥까지. 반찬이 너무 많아서 이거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. 지금 회는 거의 다 먹었거든요. 다는 아니지만 꽤 많이 먹었는데 이걸 맛있는데? 버릴 게 없는 구성이다. 1인분 맞았네요. 다 먹었어요. 근데 감동인 건 여기 밑에 얼음이었어요. 이렇게 주는 게 있어? 처음 봐. 와, 얼음이야. 저는 이제 자려고 합니다. 근데 대박인 건 지금 11월인데 제주도 모기 있어요. 이미 물렸고 봤어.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딱 쳤는데 흔적은 없어요. 아무튼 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.
이걸 잡고 자야 되는데. 근데 확실히 가을 모기는 타격감이 좀 작아요. 적어요. 아니 뭐 물린 거 보이지도 않죠? 나만 간지럽지 뭐. 한 지금 3방 물렸어. 지금은 5시입니다. 아, 모기. 가을 모기가 타격이 없다는 거 취소할게요. 아, 지금 간지러워서 깼어요. 이게 지금 한 10방 물린 것 같아. 아, 뭐야. 근데 없어. 왜 안 보이지? 진짜 모기란 존재는 정말 하나도 이룰 게 없는 존재입니다. 아, 어제 먹고 자서 좀 부었네요. 그래서 안 더운데 이렇게 에어컨을 켰습니다. 좀 추우면 이 모기들이 나약해질 것 같아서. 나약해져라 아이들아. 근데 여기 조명 맛집이었네요. 조명이 이래요. 약간 간접 조명 느낌 나게. 다시 자보겠습니다. 여기 저렴하지만 진짜 괜찮은 게 웬만한 비싼 호텔에도 없는 것들이 있어. 침대 바로 옆에 이 모든 조명을 끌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. 좋다. 내일 봐요. 아침이 밝았습니다. 태양열 안녕. 하늘 맑네. 강남 태양열. 하지만 여긴 제주도입니다. 저는 오늘 제주 감귤 박람회에 가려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